안녕하세요. 저는 꼬자매 호꺼풀 언니 꼬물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쌍꺼풀 동생 꼬꼬입니다. 오늘은 꼬제니예요.
꼬제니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꼬그레!
오늘 이 makeup입니다. 이 makeup을 할 거예요.
이쁘다.
음, 먼저 베이스로 얘를 먼저 쓸게요. 맨 왼쪽 거. 얘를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먼저 발라줄 거예요. 베이스는 잘 눈에 안 띄어도 반드시 발랐을 거예요. 그래서 베이스를 먼저 갈게요. 눈 위로. 자, 그 다음에 컬러로 이 컬러 쓸게요. 같은 네이키드 히트. 약간 붉은기가 살짝 있는 브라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걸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쌍꺼풀 선 위에까지 약간 발라볼 거예요. 이렇게 가볼게요. 어떤가요, 여러분? 이렇게 약간 그윽한 느낌의 makeup이거든요. 거기가 보이죠, 살짝? 눈 밑에 삼각존도 같이 연결할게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브라운 컬러예요. 얜 너무 진한 무펄 느낌이고 얘로 갈 거예요. 맨 끝에 있는 컬러. 이렇게 눈꼬리 쪽 위주로 살짝 딥하게 넣어주는데요. 되게 makeup 그윽하지 않나요?
어, 되게 그렇다.
makeup 되게 예쁘다니까? 그 다음에 제가 일본에서 사온, 여러분 눈 위에 살짝 브론즈 컬러로 조금 더 펄감이 얹어졌어요. 되게 예쁩니다. 제가 발라놓고 제가 감탄하고 있어요.
어, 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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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기. 아리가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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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이마스.
그 다음에 언더도 글리터를 발라볼게요. 유진? 하고 말씀하셨어, 누가.
예.
그 다음에 이제 아이라이너 그려볼게요. 여러분 눈꼬리 그릴 때는 이렇게 정면 보고 그리는 게 좋아요. 너무 앞으로 안 가면 안 될까?
아, 그래? 알았어.
정면을 보고 눈꼬리 밑, 밑둥을 잡은 다음에 윗라인을 연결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제니도 마찬가지로 꼬리 부분을 좀 두껍게 그렸어요. 그래서 저도 꼬리를 조금 더 도톰하게 좀 빼서 이런 느낌으로 빼주고 섀도우로 연결 더 해줄 거예요.
음.
여러분 아까 좀 진해서 안 쓴다고 했던 요 컬러 가지고 라인 블렌딩 해볼게요. <coughs> 라인을 블렌딩 하겠습니다. 입술 꼬리 자꾸 올리지 말라고! <laughs> 이렇게 되고 있는데 입꼬리가 점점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살짝 섀도우로 가지고 연결해서 싹 빼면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입니다. 어, 마스카라 베이스부터 바를게요. 브이디엘 아이밤 부스팅 픽서를 먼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좀 이거 자체의 컬링력으로 올리는 방법은 손톱을 이렇게 대고요. 그 위로 이렇게 누르듯이 발라서 <clears throat> 좀 물리력을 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에 열기가 있잖아요. 열기를 가지고 이렇게 위로 지그시 살짝 들어 올려주면 그나마 안 하는 것보단 조금 더 올라가요. 올려줍니다.
어, 올라갔어요.
올라가죠?
그쵸?
올라가죠? 금펄을 조금 발라볼까요?
아,
이렇게 얹어줄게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먼저 맥의 Ravishing 컬러 발라볼 건데요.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연한, 연한 coral 느낌 컬러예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안쪽에 바를 진한 컬러는 같은 맥의 베가스 볼트 발라줄게요. 입술 안쪽에 살짝 발라서 조금 더 진한 느낌을 줄 거예요. 자, 입술 안쪽에 이렇게 발라줄게요. 예쁘지 않나요?
응.
끝이에요.
아, 완성!
아, 완성입니다.